<laughs> 아, 이게 안 올라가지네. 토르 왜, 요즘 이렇게 토르 많이 나오지?
이번에 이엠피
아, 가야지. 이엔티 망치 석양.
석양?
어, 한번 가볼까? 눌러볼까?
가보자.
가볼까?
누워있는 석양 땡겨가지고 딱 죽이면 진짜 개가지 날 것 같긴 한데. 디바예요?
오케이, 오케이. 아, 집하면 망치 막.
힐러는 메르시 야타.
봐.
야, 내려갈게, 내려갈게. 집하면은.
어, 어,
올, 나이스.
아, 안 죽어 이 새끼. 나 힐 줘.
도르, 도르.
어, 겐지. 겐지 반. 겐지 그, 그, 일기차 쪽에. 일 층.
겐지 아래.
겐지 거.
야타 있고.
다시. 리스키 다 없다. 그, 코로 맞은 거야.
도짤.
요즘 토르 이렇게 많이 나오지?
어, 나 지금 또 또 또 먹고.
동원, 동원.
나뭐, 야타 컷. 겐지 반. 겐지 비.
나이스.
나 겐지 나 궁 있는데.
나도, 나도.
네, 나, 나도.
디바 해킹.
어, 뭐야.
오케이, 궁 생겼어.
아이씨.
궁 생겼어.
나, 나, 나 가는 중. 뺐다가
라인 뒤로 빼봐. 라인 빼야 돼.
왜, 왜, 오케이, 오케이.
라인 빼. 살아. 라인 살아. 라인 살아야 돼.
안 돼, 살려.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나오세요, 살려. 가능?
아니, 나, 나 공격 좀?
초월이 나온다 여기서.
어.
아니면 저기 이엠피 망치 가보자.
디바 해킹. 디바 해킹.
이, 아, 예. 망치, 망치 성향, 망치 성향.
망치 그냥 쓸게. 방금 없다, 방금 없다.
어때? 방벽 없어. 그냥 박아도 돼.
예.
아, 근데 각이 안 나와.
박아도. 와, 이거 이거. 와, 다 맞아.
잘.
해킹 당하고 레전드. 다 맞았는데 이게? 졸라 불쌍하다.
그래, 막, 사이즈 가능?
호!
나이스! 아,
나이스.
이게 진짜 됐어. 이게 진짜 됐어. 이게 진짜 됐어.
어, 나이스요.
뭐야, 뭐야, 이엠피, 이엠피 썼나?
레알 이게 되네?
핵. 이엠피 못 봤는데?
이피, 아, 좀 더, 좀 더 했었음.
아.
이게 레전드네.
<laughs>
이게 진짜 되네?
어, 너무 다 좋았다, 다 좋았다.
이게, 이게, 이게 되네? 이게 되네? 레전드네?
<laughs> 아,
조금 나왔어요?
진짜 이게, 이게 되네.
인상 끌이 뽑았다.
방금 없음?
또 해킹.
아이고.
허리, 허리, 후반. 빼야겠다.
준비해킹.
비벼봐, 비벼봐.
아.
뒤에 모이라, 뭐야?
로드호그?
나 알아, 뭐해, 바보 같은.
와, 나 계속 석양.
나 짤.
겐지 공 빨리 키워봐. 호그 해킹.
아이고.
어, 뭐야. 와, 이거.
다 걸렸어, 다 걸렸어, 다 걸렸어, 다 걸렸어.
가자, 가자, 가, 가.
뛰기, 뛰기.
어?
아. 어어어어어, 이엠피까지 걸어줬는데요. 호그 해킹.
아니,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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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피 없어, 나 피 없어.
다른 나 내 육십.
둠피층, 둠피층.
형, 형, 잠, 예, 예. 형, 망치, 망치, 망치.
호그 또 해킹, 호그 또 해킹.
세, 세명 넣었다, 화물에.
겐지 해킹. 어, 뭐야. 오, 살았, 오, 살았어.
예,
나 짤. 아이고.
나이스.
호그해킹.
아, 뭐야. 뭐야.
시장하고 펼치다.
아, 근데 토로 좀 세긴 하네.
어허.
아이고.
저도 쏜다, 기갑한데.
<laughs>
안 돼.
한 명 잡자. 아이고.
기갑한데, 레전드.
<laughs>
<laughs> 아, 행복해, 너무 행복해. 아, 나 진짜 호그 해킹하고 있는데 호그가 말했어. 아, 행복하다, 야. 이게 바로, 아.
어, 이번에 이, 이, 이엠피 석양? 가능한가?
이엠피 생각 가요. 이제 궁, 궁책이 빡세.
잠깐만, 잠깐만. 우리 각 나와야 돼, 각. 각이 중요해, 각.
개빡치겠다.
옥상 겐지. 황 날린 곳에 겐지.
이거 상대 좀 뭉쳐야 돼.
겐지 해킹.
나이스.
나이스. 어, 뭐야.
나 피 없어. 아이고.
이거, 리퍼해야겠다. 이거 호그 너무 안 죽네.
아, 호그가 사기더라.
겐지 공수 준비해봐. 겐지 공수 준비해봐.
우리 힐러 없다. 그럼 여기 왔다.
뭐야 이거? 짤? 나 짤? 겐지? 나이스.
어, 메르시 컷.
포탑 포탑. 나이스.
지었죠? 오졌죠? 깔끔하죠? 오 미쳐 어떻게 맞췄어?
그래 빠지고. 분모씨 반. 내려가고.
내가 포탑 봐줄게.
빼고 빼고 빼고.
준비해킹, 준비해킹, 준비해킹.
어, 오케이 오케이. 호! 바로 벗어 벗어.
아! 나이스!
아우씨. 망치가 좋았는데.
이거, 이거 저장해서 그 삼, 아니 그 지식 좀, 어, 태그 좀 해봐. 왜 쟤 다 갈아버리냐?
와,
에반데. 아까운데?
아, 너무 아쉽다. 괜찮아, 괜찮아. 까비까비. 이거 봐요.
아비.
뭐 얻을 건 다 얻었으니까.
아, 그래도 이겨야지. 어디 거는?
일단 이게.
<laughs> 이인 이겨야 돼, 인정.
이거 이겨야 돼. 이렇게 몇 개만 나왔는데 지는 게 아까워.
아니, 저 돼지가 안 죽어. 아, 나 좀 부서졌다.
어,
해킹.
아이고. 아이고, 호그.
오, 나이스.
조용히 하자, 조용히 하자, 조용히 하자.
솜브라 개 싫어. <laughs> 솜브라 개 싫어 나왔어. 솜브라 개 싫어 나왔어.
야, 리퍼 뜨면 안 되겠네. 맥크리가 간지나는데.
솜브라 개빡칠 것 같아. 아, 행복해. 나 재문 해킹 해야겠다.
<laughs>
라인이 파리 펴볼래?
아, 오케이, 오케이.
이제 쟤 혹 라인을 계속 쏘고 있어.
그만 쳐.
예쁘게 하나?
빼고.
해야겠다.
어? 어떻게 했노? 아! 오카비.
네?
엔지 딸피. 개딸피.
아이고.
어, 컷.
아, 나 너무 떴는데.
겐지 짤, 겐지 짤. 나이스.
다 걸려, 다 걸려, 다 걸려, 다 걸려, 다.
오케이. 나이스.
에, 멜시 방 안에. 저쪽에.
메시 짤.
나이스.
오이랑. 오케이.
<laughs> 개빡쳤어.
<laughs> 형, 잠깐만, 나는 형
그만. 나 빠, 빠지고, 빠지고.
나이스!
나이스.
지렸다. 후, 후, 나왔어.
나이스.
와, 개지렸다.
수고요.
야, 같이, 같이 보자, 형. 이거 들지.
<laughs> 잘 가. <laughs> 흘러.
어, 뭐야?
어? 아, 아까 그건가?
<laughs>
초반에.
이거.
아까 그, 일거점?
어, 맞다. 석양이랑 연기한 거.
아, 개깔끔. <laughs> 내, 우리 할 수 있는 거 다 한다, 야.
야, 어, 뭐야.
할 수 있는 거 다 한다.
나갔네.
할 수 있는 거 다, 할 수 있는 거 다 한다. 개꿀잼.